사도 바오로의 디모데 이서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데마스는 현세를 사랑한 나머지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가고, 크레스켄스는 갈라디아로, 티도는 달마티아로 갔습니다. 루카만 나와 함께 있습니다. 마르코는 내 직무에 요긴한 사람이니 함께 데리고 오십시오. 데키코스는 내가 에베소로 보냈습니다. 올 때 내가 트로아스에 있는 키포루스의 집에 두고 온 외투와 책들, 특히 양피지 책들을 가져오십시오. 구리 세공장이 알렉산드로스가 나에게 해를 많이 입혔습니다. 주님께서 그의 행실대로 그에게 갚으실 것입니다. 그대도 그를 조심하십시오. 그는 우리의 말에 몹시 반대하였습니다. 나의 첫 변론 때에 아무도 나를 거들어주지 않고 모두 나를 저버렸습니다. 그들에게 이것이 불리하게 셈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내 곁에 계시면서 나를 굳세게 해 주셨습니다. 나를 통하여 복음 선포가 완수되고 모든 민족들이 그것을 듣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 그러니 수확할 밭의 주인님께 일꾼들을 보내주십사고 청하여라. 가거라. 나는 이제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 돈주머니도 여행 보따리도 신발도 지니지 말고 길에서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마라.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먼저 이 집의 평화를 빕니다 하고 말하여라. 그 집의 평화를 받을 사람이 있으면 너희의 평화가 그 사람 위에 머무르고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되돌아올 것이다. 같은 집에 머무르면서 주는 것을 먹고 마셔라. 일꾼이 품삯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 이 집 저 집으로 옮겨 다니지 마라. 어떤 고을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받아들이면 차려주는 음식을 먹어라. 그곳 병자들을 고쳐주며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습니다 하고 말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앉으십니다.
참 예수님, 네, 사랑합니다. 오늘은 루카 복음사가 축일입니다. 총명하다, 빛나다 라는 뜻을 지닌 루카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안티오키방, 안티오키아 지방 출신의 의사로서 루카 복음과 사도행전을 저술한 인물입니다. 루카는 사도 바울의 제이 차, 삼 차 전도여행 때 그를 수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바울로가 순교한 후에는 그리스로 건너가 아카이아 지방에서 전교하였으며 그 후 소아시아 지방에 가서 주님을 위해 갖은 고초를 다 겪었고 팔십사 세 고령에 아카이아 지방에서 죽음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그의 유해는 콘스탄티노플로 옮겨졌으며 교회는 그를 성인 반열에 올리, 반열에 올리고 의사들의 주보 성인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루카의 삶을 돌아보면서 전 성인의 명성보다 성인이야말로 하나님과 함께하신 분이, 분임에 약간의 부러움과 깊은 존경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증거한다는 것, 하나님을 전한다는 것은 단순히 말로서 지식으로서 결코 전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의 예화가 있습니다. 예전에 한 유명한 랍비가 있었답니다. 그 랍비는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 정말 멋진 말들로 그럴듯하게 꾸며서 사람들에게 가르치고는 했답니다. 해박한 지식으로 하나님을 네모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네모라고 설명하고 하나님을 동그라미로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동그라미로 설명하면서 듣기 좋은 소리만 한 것입니다. 랍비는 이러한 달콤한 가르침을 통해 수많은 추종자들을 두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랍비의 인기는 점점 높아져만 가고 마치 살아있는 성인처럼 여겨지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랍비는 갑자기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의 추종자들은 모두 나서서 그를 찾아보았지만 결코 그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다만 그의 책상 위에 한 통의 메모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 메모에는 이렇게, 메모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저를 찾지 마십시오. 저는 하나님을 이야기하며 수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지만 내 안에 하나님은 없었습니다. 지금은 허무함이 가득할 뿐입니다. 더 이상 자신, 자신을 속일 수 없기에 이제는 나의 하나님을 찾아 나섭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루카 사도가 마지막까지 오롯한 마음으로 하느님을 증언할 수 있었던 것은 먼저 하느님의 향기를 맡으며 하느님과 늘 함께했기 때문입니다. 하느님 안에 사는 자만이 참으로 하느님을 전할 수 있으며 세상에 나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주님께서는 우리를 파견하시며 하느님의 나라를 전하라고 하십니다. 바로 이때 무엇을 하려고 하기보다 우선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도록 주님과 함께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그분과 함께 있음에 기쁘고 그분의 향기를 풍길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